다 나왔네.
이게 아들들이
고구마 크림에 아주 토끼 모양을 해야
하나들 하나 빼놓고 다
고구마 크림을 해가지고
나가시는 포장해 갈 거죠?
네.
아, 토끼빵 써있네.
아니 거기 저번 한번 찍었거든. 근데
어제도 그거 나왔는데 어제 먹거리집 해가지고.
그거 아니야.
그런 생각인데.
안 그래?
갔었어야 되는 거. 나 이번 주 금요일날 병 가서.
내가 교육받느라고 힘들어.
금요일날이랑 그거 안 해.
네. 아니.
나 병 갔다 오면 오후야. 1시부터 가 있어, 병원에. 공부하러 가는데 맨날 도시락 어떻게 사가냐고.
아, 진짜 싸대도
어저께 정순언니 거기서 산 조끼 입고 왔어.
그거 사지 말라고.
살려서 돈감에다가 나는 그냥
저거 입었다고.
떡볶이 1인분, 순대 1인분 거기서
조끼, 까만 조끼. 걸쳤어?
여기 저기 뭐야?
근데 이걸 입어가지고 머리가 조끼를 입고.
오늘 내가
난 노는데 말을 그대로 똑같은
어제 아주 이쁘게 하고 왔어.
머리 좋아요?
머리도 하고
땡글땡글한 거. 얼굴 땡글해가지고.
여기 여기 앞에
저 사람
그거 하고
아주 눈도 동그랗고.
내가 우리 어머님한테 너 튀김 안 먹어? 먹어. 내가 그거 사오라고 시켰어. 어머님 이렇게 오실 거야. 어머님이 나보고 뭐 공장품 뭐 사다 줄 거니? 내가 어머니 컵라면을 사다 달라고. 그래서 왜 그러냐. 네가 그 얘기해서.
쉽게 결정할 일이 없다는 거지.
그런 게 아니고 근데 그렇게 중대한 결정을 할 일도 사실 살면서 많이 없고.
근데 이번에 중대한 결정 내리는
근데 나에게는 절대 그런 걸 내리는 게 쉽지 않아.
네가 그럴 일을 만들지를 않으니까 없는 거야.
어차피 거기
그 한이가 그때 고집 피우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. 아빠한테 아빠를 그냥 포기하고 했는데. 근데 사실 뭐 그건 나도
아니 뭐 찍는 거예요? 아니, 여기만요. <laughs> 전혀 상관없어요.
조금만 튀긴 거 있어요?
예. 이모 여기요. 이거 드실 거예요? 지금 튀긴 거 있어요.
어느 거요? 예. 고구마 두 개요?
야.